실력으로 계급을 넘어서야 하는 흑수저, 그리고 실력으로 계급을 증명해야 하는 백수저. 끝까지 살아남은 최후의 일 인 단 한 명만이 상금 삼억 원의 주인공이 됩니다. 흑백 요리 전쟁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를 심사할 심사위원을 소개하겠습니다.
누가 내 음식을 판단할까? 근데 두 분이셔서 놀랐고,
국민 요리 멘토 백종원,
장사 워낙 잘하시는 분이니까 팬이죠, 팬.
그분만큼 미식 경험이 많으신 분은 한국에서는 없지 않을까.
맛에 대한 데이터가 누구보다 많지 않을까. 다른 것보다도 무조건 맛에 대한 중점을 두고 평가를 할 겁니다.
안성재.
쓰리 스타라는 거는 another level도 아니고 약간 다른 세상?
가장 목표의 끝?
나와야 될 사람이 나왔다고 생각해요. 모든 요리사가 존경하는 분이기도 하고.